하이요, 어떤 구독자분이 어썸피스 사무실에서 초킬민성님에게 말을 걸면 디비전 투 떡밥이 있다는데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. 걸어서 가기 귀찮아서 운전기사 한 분을 모셨습니다. 돌아가야지, 다시 가야지. 생각보다 엄청 빨리 도착했습니다. 이 인간 밸브는 뭐지? 여기에 계시던 라임캐치님이 사라졌네요. 이제 한번 말을 걸어보겠습니다.
디비전 업데이트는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? 여러분들은 예슬이와 준호 중 어느 쪽을 응원해 주고 싶으세요?
예슬,
친구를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감동적이었죠. 예슬이에게는 과연 무슨 일이 생길까요? 기대해 주세요.
준호,
아직은 준호가 왜 그렇게 화냈는지 모르겠지만 분명 이유가 있겠죠. 기대해 주세요.
둘 다.
사실 저도 그런 마음이에요. 그 친구들끼리 좀 사이좋게 지내지 그러니 아닙니다. 기대해 주세요.
솔직히 이게 떡밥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디비전 관련된 이야기를 하긴 하네요.